카드는 긁히는데 통장엔 잔고가 영 원인 순간, 당장 필요한 건 몇십만 원의 현금인데 계좌엔 돈이 없고 대출은 조건이 안 맞아서 거절만 나오는 상황. 혹시 여러분도 지금 그런 상황이신가요? 생활비가 모자라서 카드만 돌려쓰고 있는데 정작 현금이 필요할 땐 쓸 수가 없고 카드 한도를 그냥 현금으로 바꿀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겁니다. 방법 있습니다. 바로 신용카드 현금화. 그리고 그걸 안전하게 도와주는 곳이 정식 등록된 전문 업체 영티켓입니다. 영티켓은 정식 사업자 등록 업체로 신용카드와 소액결제를 현금으로 전환해주는 합법적 구조의 전문 현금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운영 중이라 밤이든 새벽이든 급하게 필요할 때 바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영티켓은 업계 최저 수수료를 약속드립니다. 광고만 그럴듯한 비공식 사이트들처럼 과도하게 떼어가거나 입금 지연되는 일 없이 투명하고 빠르게 처리해드리고 있어요. 진행 방식도 정말 간단합니다. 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영티켓 공식 링크로 접속하시고 간단히 문의만 남겨주시면 배정된 상담원이 전체 과정을 빠르게 안내드립니다. 카드 정보 확인하고 승인되면 그대로 통장으로 바로 입금. 이 모든 게 빠르면 오 분 안에 끝납니다. 신용등급, 소득 증빙, 복잡한 서류? 전혀 없습니다. 카드 한도만 남아있다면 지금 당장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요즘 같은 시기엔 누구나 한 번쯤 자금이 막힐 수 있어요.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믿을 수 있는 정식 등록 업체 영티켓을 통해서 안전하고 빠르게 해결해보세요. 현금이 정말 필요한 그 순간 카드 한도가 여러분의 비상금이 될 수 있습니다. 정직한 현금화, 영티켓에서 시작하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